네, 차관님 오늘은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모두의 에이아이라고 하는 말씀하시고 또 김민석 총리께서도 최근에 에이아이 분야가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하나의 혁신적인 엔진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예.
물론 이제 국방에서도 에이아이가 중요해서요.
네.
안규백 장관님은 최근에 지금이 국방 에이아이 발전의 골든타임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얼마 전에 우리 예산 심의를 했습니다마는 에이아이 쪽에 알앤디 예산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거든요.
예.
그래서 장관님과 이제 창과, 차관님이 이제 국방 에이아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될 텐데요. 그 국방 에이아이의 핵심적인 부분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에이아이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도 중요하고 그를 위한 데이터 센터나 어, 장비도 중요하고 또 군사 부분의 특성상 군사 보안이란 부분이 또 떨어질 수 없는 부분이 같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지금 데이터도 축적해야 되고 우리 에이아이 무기 체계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이제 보안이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이 에이아이 보안과 관련해서 지금 국방부에서 노력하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요?
어, 크게 저희가 무기 체계에 들어가는 에이아이나 국방 분야의 에이아이는 폐쇄망이고 보안 대책을 잘 강구해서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어, 민간 상용 어, 챗지피티, 챗지피티 등을 비롯한 생성형 에이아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많은 우려를 가지고 있고 또, 어, 연, 매년 어, 공문을 내려보내서 강조하고 월별로 실시되는 사이버 보안 정, 정보 보안에 대한 행사에 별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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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여쭙고 싶었습니다.
예.
지금 시스템상으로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무기 체계나 전력 지원 체계에 집중할 수 있고 이제 국방에서 어, 무인기라고 할 때 뭐 국방 에이라, 에이아이라고 할 때 그쪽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만은 사실 그런 에이아이 무기 체계를 만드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보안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보안인데 그중에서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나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차관님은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십니까?
예, 가끔 사용합니다.
네, 예. 그래서 질문을 던지면은 답의 수준이 어떻습니까?
어, 질문하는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현저히 다릅니다.
네. 퀄리티는 다르죠. 차관님은 질문을 잘 던지시는 편입니까?
예, 처음엔 잘 못했는데 점점 숙달돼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쵸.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매우 전문적인 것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는 뭐 박사 몇 명의 두뇌를 가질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전문적인 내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온갖 무기 체계와 관련된 정보들도 사실은 그 안에 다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안보라고 하는 차원에서도, 보안이 안보라고 하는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핸드폰이 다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이게 그 어떤 그 군에 있는 컴퓨터로 그 인트라넷으로 이제 접속을 했을 때는 정부가 이런 그, 그 챗지피티 사용을 차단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어, 국방부에서는 차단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국방부 내 관내 컴퓨터에서 챗지피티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지금 차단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지요?
주로 챗지피티는 이제 병사들이 핸드폰, 간부들도 그렇고 핸드폰으로 주로 사용하는 거예요.
네. 어, 네, 물론 이제 핸드폰으로도 사용합니다만은 사실은 이런 컴퓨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국방부에 컴퓨터가 다 있고요. 그리고 업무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네.
거기에서 챗지피티 같은 것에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지를 여쭙는 것입니다.
어, 지금 사이트로는 별도로 차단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네. 네, 지금 사실은 이, 이 삼성에서부터 이런 그 챗지피티 사용을 못하도록 삼성이 제일 먼저 했었는데, 왜냐하면 아시겠지만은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고, 그리고 민간에서 먼저 실시를 했지만은 정부에서도 그런 지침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딥시크의 문제가 사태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내에 있는 그 컴퓨터와 관련해서는 인트라넷 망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보안 차원에서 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집중적으로 질문을 드리려고 했었던 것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개인 스마트폰인데요. 자, 스마트폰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국방 어, 모바일 그 보안 어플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대개의 경우는 보안이 일단 사진 촬영 못하게 하는 정도이지, 이렇게 접속해서 앱을 깔거나 사실은 앱을 깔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챗지피티를 자, 자, 매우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막을 방법은 없는데 직접적으로 이렇게 뭐 카메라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하고 조금 다른 차원인데, 그러면은 군인이 이 챗지피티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자주 사용한다라고 하는 거를 전제로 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가장 핵심은 사용자가 어, 군사 관련되는 사항은 챗지피티에 자료를 어, 업로드하거나 관련되는 사항을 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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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보 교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보 교육에 해당이 되는데 지금 안보 교육을 제대로 시키고 있는지 제가 그것이 의문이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많은 우려를 갖고 어, 이 년째 계속 교육은 하고 있는데 개인의 핸드폰을 들여다보기가 좀 어렵다는 그런 한계사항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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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다볼 수는 물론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은 그로 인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니터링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일이 있으면은 접수를 받고 조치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핸드폰을 사용 다 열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사용에 대한 정보 보안, 인식과 그것을 위한 교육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 중국의 에이아이 딥시크발 사이버 보안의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예 딥시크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죠.
네.
근데 지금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는 굉장히 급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제대로 교육을 하거나 제대로 보안을 위한 장치를 두지 않으면은 사실은 개인에 의해
네, 의원, 의원님께서 어, 에이아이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화두를 짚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어, 수년째 노력은 많이 하고 있지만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잘 인식을 하고 있고 어, 이 부분을 어떻게 개선시킬 것인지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을 논의 검토 중에 있는데 더 발전을 시켜서 의원님께 별도로 추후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승찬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